와, 개멋있다. 개잘해. 와, 방금 그거였어. 아, 이거 봐봐.
왜 과분하네.
이거 그거였어, 이거. 이거 약간 흩날려라 천보냉이랑 비슷하거든. 어? 아, 진짜 비슷해. 아니, 블리치 사람 모르시는구나, 이 사람들. 이게 왜? 봅니다. 봅니다. 근데 뭐요? 이게 들킨 겁니까? 그냥 수면 위로 그냥 드러난 거지? 보면 조회수가 얼마냐? 78만 회. 지나가는 사람? 직캠 보셨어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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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나가는 사람 10명 중 1명은 봤다고 하는 영상이야. 저거는. 뭐가 부끄러워. <clears throat> 학교 한번 올래? 얘 점프 없어. 죽여. <laughs> 점프 없어. <laughs> 그렇지. 요거지. 뭐야? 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하네. 그대로만 해. 벨트 빅토르 유럽에서 핫하다고요? 본인 유럽 사람입니까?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답게 한국 템트리 가세요. 뭔 yes야. 잘가.
중입니다.
아, 저런 애들은 탑 좀 안 했으면 좋겠어. 재미가 없잖아. 긴장감이 없잖아. 특배 궁 빠졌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엄마나. 아, 안녕히 계세요. 들어가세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존나 잘해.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니야. 하... 왜 이렇게 잘하지? 아, 뭐야! 존나 세네? 와, 이거 정글을 너프해도 아직 정글 망게임이네요. 한 번 죽었다고 탑이 깨지는 게 이게 뭐야! 이 새끼 돌진 중에 무적이야? 딜이 안 됐나? 아, 헤카림 트페 너무 컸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노력 인정해주지. 조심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요정도 해주고 꼭 텔을 쓰게 만들어요. 이 새끼는 나한테만 궁 쓰냐? 진짜 궁이 항상 있냐 헤카림은. 아, 드시지 드시지요. 아, 이렇게 눈치 안 보셔도 되는데. 내 눈치 또 주면 거절은 안 해. 뭔 쓰레기야. 아니, 난 줄라 했어. 아, 깜짝아.
처치했습니다.
아, 왜 이래 헤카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고 11월. 그래도 할 거 다 한 듯? 이제 징크스 군이 마무리를 해주면 되지요.
물러서실까?
딜 좀 보자.
마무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탑! 갭! 저기 한지수님 채팅창에 진짜 전판 나르예요? 소우릎 유튜브 좀 보세요. 나를 그렇게 한 거 아니라고요. 뼈방패를 왜 들어 대체? 어? 빅토르 상대하는데 재생의 바람 들어야지. 뼈방패만 든 애들 보면 화가 나 나는. 소우릎 나르 검색하세요. 일반에서 나르 3000판 더 하고 오세요. 아, 3000판 너무 많다. 300판. 예. 아씨, 타워를 더 맞았네. 아, 뭐야, 어디야? 아, 이 새끼 왠지 눈치기 깐 거 같더라. 아, 음흉하네 진짜. 어? 트린다미어. 이거 어차피 죽은 거야. 이거 어차피 죽은 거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내려갈 줄 몰랐네. 트린으로 로밍을 가네? 프리징으로 이득 봤어요. 미니언 한 10마리 녹였으니까 200원 이득. 경험치까지 100원, 300원 이득. 1kill 딴 거죠. 고로 쌤쌤이야. 아, 이렇게 하면 안 되나? 별론가? 한번 해봤는데 별론가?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다! 미드 압박 가자. 미드 깨버리자 그냥. <laughs> 타워골드 맛있네. 아이, 잠깐만. 아우, 맛있다. 아니, 작골이나 한 사발이 합시다. 오케이, 집 간 거 확인. 한라인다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나 200원 모으면 만년설이 뜸. 미드 웨이브 다 녹이는 중.
뭐 이러세요. 오케이. 아, 이거 플래시 갈기면 써지거든. 안 갈기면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요새 원딜들이 맵을 보네. 나 때는 맵 안 봤는데. 어?
얘들아, 다들 조용히 해봐. 혐석이가 할 말이 있대.
오케이. 와, 이걸. 야, 징크스가 궁 되게 잘 쓴다. 살려. <laughs> 아하하, 궁도 못 썼네. 뭐야, 인장 자랑 타임이야? GG. 뭐 하려고 안 하니까 이기긴 하네요.